높다란 탑에서 크라질이 울부짖는 소리. 크라질은 겨울맞이 축제가 너무너무 싫었어. 마을 사람들 웃고 즐기는 게 어찌나 짜증나던지. 그 중에서 크라질이 가장 싫어하는 건 레미라는 이름의 놈. 그런데 맙소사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세상의 선물을 모두 없애는 기계를 만들자. 한 번 시험하고 두 번 시험하고 착한 아이도 나쁜 아이도 선물을 못 받게 해야지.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 순간 누군가 문을 두드려 깜짝 놀라고 말았네. 뭐가 잘못됐나? 망원경을 들여다보니 레미가 선물을 들고 찾아왔지 뭐야. 문을 덜컥 열었지만 레미는 가고 없고 리본 달린 수상한 선물 상자만 남아있었지. 상자를 들여다보니 이럴 수가! 크라질처럼 미치고 깜찍한 고양이였어. 눈물을 흘리며 복슬거리는 악마를 끼어안았는데 생각이 난 거야. 맞다! 선물 파괴 광선! 광선을 끄려고 연구실로 달려갔지. 하지만 마지막 카운트다운을 멈출 수는 없었어. 불상사를 막으려면 머리를 굴려야 해. 폭탄에 대한 지식이 풍부한 게 얼마나 다행이야. 폭탄을 설치하고 도화선에 불을 붙인 후 서둘러 탈출선에 몸을 실었지. 불꽃을 피워올리며 연구실은 폭발했고 크라질과 고양이는 하늘 높이 솟아올랐어. 하늘 높은 곳에서 이 땅의 기쁨을 보았어. 복슬복슬 지옥의 귀염둥이가 크라질의 눈을 뜨게 해주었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와 함께하는 겨울맞이 축제. 지금 말썽냥이를 입양하세요. 자세한 정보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십시오.